그 가치라는 게 결국 돈으로 환산될 텐데 그럼 이제 프리즈 서울 같은 이런 art fair가 존재하는 게 예술가한테 좋은 걸까요?
네, 네. 네.
아니면 또 다른 권력에 또 희생되는 걸까요?
아, 근데 그게 되게 복합적이라서 어떻게 보면 또 좋고 어떻게 보면 되게 또 부정적인 것도 많고, 저는 이제 작가가 아니니까 물론 저도 이제 이해관계가 조금씩 얽혀있는 어떤 행사기는 하지만은 그때의 한국 미술씬이 뭐 다 같이 뭐 하자 일어난다는 점에서는 되게 긍정적인 것 같아요.
네.
어떤 진짜 그냥 행사 주관처럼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, 물론 되게 피곤하고 좀 어지럽지만은, 근데 이제 안 좋은 거는 그게 그런 엄청난 큰 규모가 사실은 거품이라는 <laughs> 거죠.
맞아.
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있는 것처럼 포장을 해가지고 아, 프리즈 한국 미술주간 이게 대한민국 미술의 현주소다 이러고 딱 내보내는 게 사실 특별할 게 하나도 없거든요.
맞아.
그렇죠.
어떤 한국적인 거를 뭐 찾아야 될 필요도 없지만 한국적인 것도 딱히 잘 뭔지 모르겠고, 그렇다고 미술 시장의 규모가 커졌냐? 아니면 <laughs> 지금 하향하고 있는 추세거든요. 지금 프리즈가 열린 지 몇 년 차죠?
5년, 아, 아니, 4년 차, 네, 4년 차.
5년, 그쵸, 4년 차죠. 그런데도 지금 계속 하향 곡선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과연 누구를 위한 축제인가 생각해보면 사실 다 같이 뭔가 그 옛날에 그리스에서 그 디오니소스 축제 하듯이 그냥 <laughs> 환각에 빠져가지고 다들 와 신난다 이렇게 노는 거, 저는 그런 거 좋다고 생각해요. 재밌으니까. 근데 사실 현실에서는 그 환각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 거죠.
저 이거 진짜 많이 느낀 게 처음 2022년에 처음 프리즈가 서울에 들어왔잖아요.
네.
그때 저 그 당시에 영국에 있었어가지고 첫 회를 못 봤어요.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아르코 나잇이 또 있었고 행사도 크게 열렸고 그때 한남나잇, 청담나잇, 삼청나잇, 을지나잇 이런 것들이 마구 생겨서 날짜별로 이제 그 갤러리들을 묶어가지고 막 이렇게 행사를 했었어요.
네. 그쵸.
그래서 저는 아는 분들 따라다니면서 그것도 되게 엄청 프라이빗해요. 그리고 되게 권위주의적이에요. 왜냐면 RSVP가 있어야지만 들어가고 일반 작가들은 거의 못 들어가고 거의 기업인들이라든지 셀럽들만 그 파티에 참석할 수 있거든요. 기회가 잘 맞아서 그 모든 RSVP 있는 데를 다 갔어요. 막 가서 막 루이비통 행사, 막 신디 셔먼 전시 있다고 한 거예요.
아, 피곤해.
<laughs> 근데 갔어요. 근데 거기서 막 지호지방시 번호 따이고 <laughs> 그래서 번호 따이고 막 거기 클럽 다니고 아크네 스튜디오에서 막 미술 행사뿐만 아니라 그거 해서 기업들도 엄청 많이 해서 약간 문화 부흥 행사들 엄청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일개 개인의 작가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거 다 경험하고 3, 4일을 막 이렇게 즐기고, 아 이거 내가 진짜 미술의 현주소인가 보다. 막 이 자본시장 너무 재밌다 하고 왔는데 저한테 떨어지는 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하고 와서 저 23년 말에 개인전 있어요를 이야기하고 다녔지만 사실 거기서 온 사람들 아무도 없음.
그러니까요. 네.
개인전한테도 안 오고 사람들이 그 RSVP 없이 그냥 일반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갤러리는 되게 한정적이었고 그 몇 군데 중 한 군데가 이제 뭐 국제 갤러리여서 거기서 이제 공짜 음식들이 준다니까 마치 별대에 모이듯이 다 몰려서 저도 물론 거기에 같이 있었고 그래서 앞에서 막 공짜 음식들 먹는데 우리는 이렇게 밀려서 이 미술 행사 프리즈 기간에 갤러리 소속도 안 되고 그래서 행사야 즐기고 하지만 관객 아니면 소비자 아니면 이 행사의 그 인파 중 한 명을 담당할 수밖에 없는 이 위치가 참 현타가
음, 음, 음.
네.
그렇구나.
근데 그런 방식이 한국에서 좀 더 심한 거예요? 아니면은 원래 그런 거예요?
한국에서 진짜 진짜 심했던 것 같아요.
네, 한국에서.
그래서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불편한 게 저거 뭐 디자인 페어나 아니면 무슨 카페쇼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 네.
네,
커피 페어.
네, 네,
음,
네.
네.
뭔 차이인지 모르겠고 왜냐면
네.
음,
접근할 수 있는 그게 없으니까
네.
맞아요.
도대체 그 브랜딩에 대한 이해도도 없는 거예요.
네,
네.
근데 그럼 결국 그들만의 리그 하는 거면은 그 뭐 어쩌라는 건지
네. 네.
맞아.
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
그래서 저는 카페 페어 이런 건 사실 기능적이기라도 하지.
맞아. 좋아.
근데 이거는 준비한다고 또 막 9월에 몰아서 하거든요. 모든 행사와
맞아, 맞아.
음,
전시들을. 이거 준비하느라고 갤러리 관계자들, 우리 코디네이터들 안 그래도 월급 쥐꼬리만큼 받으면서 착취당하는데
음, 음.
맞아, 맞아요.
이것 때문에 추가 수당도 못 받을 거예요. 이런 맨날 야근하고 작가들도 사실 이때 이거 기간 맞추겠다고 그 바쁜 거를 막 여러 개 겹쳐서 하고 이러면 작가도 힘들고.
전시 막 하잖아요. 심지어 전시하시잖아요. <laughs> 그때 맞춰가지고 3초.
그러니까요.
그냥 힘들긴 해요. 그거는 저는 그거 생각 안 하지만 그냥
예.
네, 네,
힘들긴 해.
그래서 뭐 우리
<laughs>
맞아요.
큐레이터들도 마찬가지고 다들 힘든데 사실 이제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가 뭐냐, 아까 얘기하신 건 그냥 소꿉놀이거든요.
음, 맞아요.
<laughs> 그냥 패거리 지어가지고 나 RSVP 받았으니까 우리 같이 가자. 그래서 같이 놀고 소꿉놀이 열심히 하고 나 작가 너 기획자 이렇게 하고 <laughs> 와인 마시고 이렇게 하고 다들 돌아가면은 남는 게 뭔가 하면은 사실 저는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. 그, 근데 이게 약간 조금 국가적인 어떤 행사로 되게 많이 밀어주는 게 공항에서부터 그 시즌에 그 벽면에 공항에 쫙 이제
맞아요. 맞아요.
음,
렌더링이 되거든요. 왜냐면은 그 시즌 맞춰서 이제 오는 해외 갤러리들 인사들 아니면은 큰 손들이 한국에 많이 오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작품들을 살려고도 많이 방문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되게 국가적인 마케팅스럽다.
맞아요.
그거로서는 이제 어쨌든 미술이 가지고 있었던 원래 권위의 형태들이 많이 접근할 수 있는 형태로 낮춰지고 이런 것 같은데 그게 아직은 조금 그 실효성을 가지지는 못하는 것 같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실효성은 또 내부자들로서 많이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?
네. 그쵸. 이게 막 한국 그
음,
음, 음, 음,
문화예술진흥원 아르코라고 하는 데서 이걸 밀어주거든요. 그래서 이때 뭐 자기들이 직접적으로 추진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공간에도 막 연락이 와서 이때 혹시 하는 전시
맞아요.
음,
있냐 이런 거 다 물어보고, 저희는 갤러리도 아니에요.
음,
상업 갤러리도 아닌데 그런 거 물어보고 그래서 다 그렇게 취합을 해가지고 막 뭔가 밀어주는데, 사실 이것도 되게 물론 좋은 취지로 이제 한국 미술의 부흥이라는 걸로, 근데 약간 우리나라 지역에서 지역 축제 하듯이, 근데 물론 잘 되는 데도 있지만 되게 되게 관례적인 그런 데도 있잖아요.
음, 음,
그 공무원들의 어떤 항상 하던 대로 하는 되게 그냥 비슷한 비슷한 행사들 천막 쳐놓고 푸드트럭 있는, 그래서 그런 거랑 좀 비슷한 추진 방식인 것 같아가지고
음, 음,
맞아.
좀 더 실제로 존재하는 미술계 내에 어떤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면 더 좋은 프리즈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음,
근데 사실 프리즈 측에서 그런 행동을 벌일 것 같지는 않고
음, 음,
네.
그냥 뭔가 말씀 주셨듯이 아르코라든지. 근데 저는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해외 인사들이 오기도 하고 갤러리들이 왔으면 이 공간을 방문했다는 것 자체가 다른 전시의 해석들이나 어떠한 네트워킹을 가시화할 수 있는 장이라고도 생각을 해서 뭔가 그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어떠한 신체적인 마찰들 아니면 우리가 감각하는 현대 지금 서울은 어딘지 지금 한국의 미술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잘 번역하는 행사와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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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,
전시들이 많이 열려야 되지 않을까?
맞아요. 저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 외국의 이름 있는 큐레이터들과 뭐 작가들과 컬렉터들이 한국을 이렇게 집단적으로 방문하는 게 흔치는 않아서, 근데 이 좋은 기회를 소꿉놀이 하는데 낭비하지 말고 <laughs> 좀 그런
음,
아직은 3년밖에 안 했으니까요.
진짜 로컬에서 활동하는
<laughs> 네.
음.
사람들을 조망하면 오히려 좀 탄탄하게 쌓이지 않을까.
맞아, 맞아.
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. 프리즈 너무 좋습니다.
아, 여기는 좀 팔아주세요.
네, 팔아주세요.
저는 그림 그린 사람이라 <laughs> 뭐, 잘, 네, 저도 그때 저는 사실 거기에 이제 같이 껴 있어서 잘 부탁드려요.
<laughs> 아니, 전시 홍보도 하세요. 그때 아예. <laughs> 언제 하신다 그랬죠, 전시?
아, 아니 그건 또 좀 그렇고 8월 말에 이제 9월에 하니까 그때 이제 잘 부탁드리고요.
아, 그래요? 네, 삼청. <laughs> 네.
삼청나잇 많이 와주시고요.
네. <laughs>
아무튼 근데 그거는 뭐 예, 장난인데 근데 저는 한 번밖에 안 가봤거든요.
네.
그때 이제 아르코 나잇을 갔었는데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사실 학창 시절에 되게 이렇게 노는 거 좋아하는 <laughs> 사람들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저기서 혼자
맞아. <laughs>
그러니까
끄적끄적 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다들 되게
맞아요, 맞아.
그거 아세요?
그런 정도?
옛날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윈도우 발표할 때 그 빌 게이츠랑 그
아, 발표회 이거
네.
개발자들이 막 이렇게 신나는 노래 나오면서 막 이렇게
맞아.
네, 신나는 척.
신나는 척하는 거.
신나야 되거든요. 그 컨퍼런스장에서.
네.
근데 그렇게 놀아본 적이 없던 사람들이니까 진짜 막 어색하게 막 이렇게 춤추고.
<laughs> 맞아. 맞아, 맞아.
<laughs>
아니, 그때 저 언제지? 그 아르코 나잇이었나요? 같이 갔었잖아요.
네, 같이 갔죠.
그때 그 디제잉을 했었나? 그때 케이팝 춤을 추셨던 관장님이셨나요?
네.
저는 그 전 붙여줬던 거밖에 기억 안 나요.
아, 전 붙이고 나서 그때 이제 그 이렇게 그 광장에서 이제 같이 케이팝 댄스를 했었던 그
아, 맞아요, 맞아요.
어, 그래요?
직원분들이랑 해서 실시간으로.
너무나 폭력적이네요.
네, 그리고 그거를 막 봤던 거 보니까 정말 그 빌 게이츠 춤추듯이 그런 느낌?
<laughs> 정말 끔찍한 일이네요.
뭐 작가들도 마찬가지고 그 삼청나잇에 <laughs> 서 있는 사람들.
너무나. 음.
근데 저는 은근 즐기는 스타일이어가지고.
아, 뭐 어딜 가든 뭐 잘 즐기시죠.
네, 네.
저는 그 미술계 사람들이 그런 막 이렇게 패거리 문화처럼 막 꼭 가야 된다 이런 건 안 느꼈으면 좋겠어요. 사실 뭐 가봤자 큰 소득도 없고 집에서 쉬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쉬는 게 더 낫다.
맞아. 맞아. 그래서 그 23년에 가고 작년에 조금 아, 공허하다.
맞아요, 맞아요,
공허하다 해서 그럴 바에 그냥 내 작업 열심히 하자 하고 그때 열심히 제 작업을 했던
맞아요.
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
기억이.
전 안 갔지만 하나도 <laughs>
네, 좋긴 해요.
네,
<laughs>
전 하나도 안 가봤지만.
그래도 프리즈 때 이제 좋은 작업들이 꽤 많이 예정이 돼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또 이제 관심 있다면은 보러 가도.
영국에서 있었던 프리즈를 가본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는 되게 되게 재밌었던 부분이 우리가 보통 기대했을 때 아트 페어라고 하면은 작품들이 그냥 즐비되어 있었는데 그때는 루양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진짜 그냥 설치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사운드 아트도 실제로 거기 있었어요.
음,
그것들이 그냥 갤러리들 측에서 진짜 엄청 큰 부스 안에 내가 소비할 수 있는 미술에 대한 지평을 넓혀가는 시도들을 되게 되게 많이 했거든요.
음,
그래서 그때 막 찍어놨던 것들 되게 보면 엄청 이거 너무 미술관에서 볼 법한 작품인데 이거를 이렇게까지 판다고? 라는 것도 있었고 그때 갤러리 현대에서 김하영 작가님도 같이 나오기도 했었고 뭔가 소장할 수 있는 미술에 대한 영역을 넓히는 것은 또 그런 아트 페어들에서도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.
네네. 음. 근데 그게 사실 한국에서 안 되는 게 처음에 얘기했던 계층 문제랑도 연관이 되는데 서구권은 기부 문화가 되게 활성화돼 있어서 그 작품을 파는 게 사실 진짜 이 사람이 사서 집에 갖다 놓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작가를 후원하고 싶어서 그 작업을 산 다음에 그거 그대로 미술관에 기부하거든요, 작업을.
음, 음, 아, 맞아.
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렇게 갤러리에서
그치.
아, 음,
판매가 사실 되는 거고, 근데 그거는 약간 좀 계층적인 게 있는 거죠.
맞아.
내가 어떤 사업가의 자본가로서 이 작가의 작품을 후원한다는 느낌이 있으니까.
맞아. 음,
근데 한국은 그런 게 전무하거든요.
맞아.
맞아요.
어떤 그런 기부한다는 게 사실 그냥 기업 단위에서 이렇게 예산 편성해가지고 이렇게 다른 사업에 투자해서 기부하는 형식은 많은데 그렇게 개인이 뭔가를 사서 미술관에 넘기는 식으로 기부하는 게 없죠.
맞아.
그래서 다 회화만 파는 거고 집에 걸 수 있는 그림들.
음,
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은 그런 계층식이 없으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맞아.
그러니까 아이러니 계층 인식이 없으니까 후원 개념이 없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오히려 그래서 오히려 더 적어지는
오히려 더 보수적이고.
음,
맞아요.
계층이 없으면 다양해질 것만 같지만 사실은 오히려
더욱더.
맞아요.
비슷해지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.
그래서 그런가 봐요. 제가 몇 번 갤러리에서 전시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몇 번 오간 적이 있었는데 조각은 안 팔린다. 물론 조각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입체면 안 되고 벽에 다 붙어야 된다.
음,
그런 이야기들도 그런 평면이 가지는 그 용이함들이 한국에서 되게 친화적인, 그런 물론 여러 가지 층위들이 거치겠지만 친화적이어서 조각마저도 이런 형태를 취해야만 해서 또 그렇게 되는 것도 있고
평면 최고.
최고긴 해요. <laughs> 치트키야.
그림 최고. 아무튼 네, 그렇습니다.
그럼 프리즈 서울은 일반 소비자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거네요?
그죠?
그렇지 않나요?
근데 또 이제 뭐 키아프 이제 프리즈랑 같이
음.
네.
원래 한국 토종 <laughs> 아트 페어가 있는데 그게 이제 프리즈랑 좀 연계해서 같이 열려요.
음.
맞아요.
같은 공간에서 뭐 관만 다르게 해서 그렇게 열리는데 거기는 또 이제 좀 젊은 작가들도 꽤 있고 싸게 파는
음. 맞아요, 맞아요.
상대적으로.
내 작품들도 있고 해서 그런 거는 또 물론 막 그게 한두 푼은 아니겠지만은 일반인들도 뭔가 미술에 관심이 있다면은 한 번쯤 사볼 만한 그런 작업들도 많아서 이게 막 꼭
네.
맞아.
그렇게 막 거대한 장벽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음.
물론 어떤 미술에 대한 아직도 그런 어려움이 있지만은 일반 대중에게는 미술계 중심으로만 이루어지는 축제 같기도 해서 저는 이게 좀 더 대중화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제 공간이 원래 성북구에 있었는데 연희동으로 이번에 이사를 했거든요.
네.
네, 거기에 되게 작은 갤러리들이 엄청 많이 밀집해 있어요.
음.
맞아요.
네, 거기서 이제 연희 아트페어라는 거를 하는데 그 동네에 있는 갤러리들이 같이 연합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예술 주간처럼 이제 작품도 팔고 막 이렇게 도슨트 루트도 이렇게 짜가지고 소개하고 하는데 되게 지역 주민들도 많이
음. 음. 귀여워. <laughs>
맞아요.
오고 뭐 사는 분들도 실제로 많고 그냥 일반인인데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은 또 프리즈가 되게 좀 큰 산인 건 맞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. 음. 뭔가 저는 뭔가 그 아트 페어들 뭐 밀라노 갔을 때도 아트 페어를 구경을 되게 많이 했고, 근데 그 도시나 아니면은 지금 어떤 게 유행이다, 어떤 미감이 유행이다 이런 것들을 그냥 직관적으로 한 번에 쫙 펼쳐놓잖아요.
권위적이고.
그 찍먹하기 되게 좋은 <laughs> 뭔가 장인 것 같아요.
음,
프리즈라는 것 자체가. 그래서 미술에 이렇게 잘 몰라도 그냥 뭔가 아 이런 흐름이구나 정도를 이해하기엔 되게 좋은 어떤 이벤트인 것 같고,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비싼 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?
네.
근데 그게 조금 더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은 우린 내부자니까 좀 더 유의미한 방향으로서의 확장을 시도해줬으면 좋겠다.
네.
그게 단순히 그냥 즐길거리나 지역 축제스럽지만은 않게끔 갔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인 거죠.
네. 갤러리 코디네이터들 야근 좀 시키지 마세요.
<laughs> 야근 많이 하시나 봐요, 주변에서.
아니, 예, 그쵸.
아, 그쵸.
아니, 석사졸한테 300도 안 주는 데가 이 바닥인데.
그쵸. 네.
그러면 다음 촬영은 그 상소님 브이로그로 만나보겠습니다.
네네.
네, 프리즈에서 상소님 브이로그로 만나볼 거고요.
네.
다음 주제도 우리 재밌는 거 선정해서 다시 만날게요.
네.
오늘
네.
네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
고생하셨습니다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건 나도 하겠는데 왜 3천만 원이지? 회화라서 보러 간 사람들은 아마 그림 그리는 사람들일 거야,
그치.
음.
똑같이.
나랑 아무 관련도 없는 무언가를 되게 성심성의껏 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, 솔직히. 그 더 이상해, 그게. 그런 사람이 더 이상해.
맞아. <laughs> 크리피해.
회화가 동시대 미술로서 작용을 하나? 하나는 전 아닌 것 같아요. 조각도 마찬가지예요.